우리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는 네, 일반 분들도 계시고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양한 분들이 계시는데요. 대표님만의 어떤 내 매물 접수나 고객들의 문의는 받는 노하우 이런 거 있으시면 살짝 귀뜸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특히 유튜브 또 하신다고 하는데 유튜브는 어떻게 좀 효과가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자, 인천 청라 옆 이죠. 서울과 오히려 더 가까운 네, 루원시티에서 부동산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루원 센트럴 부동산 티비를 운영하시는 한명화 대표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루원 센트럴 부동산 티비 운영하고 있는 루원 센트럴 부동산 대표 한명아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그 왜 늦으셨어요?
계약하고 오는 <laughs> 장면이었습니다.
<laughs> 계약하느라고 오늘 늦으셨어요? 계약 없다는데 무슨 계약을 이렇게 하셨어요?
계약 없지 않아요.
계약 없지 않아요?
제가 오늘 계약 세 건 했습니다.
아, 세 건이나 하셨어요? 엄청 바쁘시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네.
아니, 사람들이 계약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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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지금 의외로 매수 문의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고요. 그러니까 요즘 거래는 조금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매도자가 내가 급한 사정이 있어서 가격을 내려놓을 마음이 있고, 그 다음에 매수자들이 여기에 진입하고 싶었는데 조금 가격적인 면 때문에 진입을 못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그 조금 다운되었었을 때 이 시점에 내가 들어가고 싶어하는, 진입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가격이 맞다, 맞아지면 계약이 되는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 급매물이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안 나왔다 그러기도 하지만 급매물이 그게 나왔다라고 하면 대기 세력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대기자들이 그 하나씩 하나씩 그 저평, 아니, 저렴하게 나왔던 급매물들을 하나씩 걷어가는 형식이지, 아까 윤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가격이 빠진 게 아니라 그냥 저렴하게 급한 사정이 있는 물건들이 하나씩 처리가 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물건들이 지금 뭐 기다리고 있는 세력들이 있고, 또 저희 루원시티는 지금 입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입주하려고 하는 저렴한 분양권들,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양권들을 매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조금 있습니다.
음. 음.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도대체 루원시티는 어디 있는 거고 뭐냐 이렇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루원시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루원시티 자랑할 거 너무 많죠.
너무 많죠? 아, 네, 시간 많이 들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너무너무 많은데, 루원시티는 일단 청내, 청라 옆에 있는 미니 신도시고요. 일단 청라가 지어졌었을 때 같이 토지 조성은 같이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일단 토지 조성을 했는데 청라가 입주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그 외환위기 때문에 십 년 동안 토지로만 갖고 있다가 그게 다시 이제 청라가 안정화되면서 팽창을 하면서 미니 신도시로 엮어졌다고 하면 보면 될 것 같고요. 이 보통 이제 다들 전문가시지만 이제 신도시가 하나 완성이 돼서 안정화를 이루는데 한 십 년 정도 걸리잖아요. 근데 그 십 년 정도 걸리고 나면 새로운 수요가 생기잖아요. 좀 새 아파트.
그렇죠.
<laughs> 새 아파트 이런 수요가 생길 때 그러면 그런 것들의 단적인 예로 뭐 분당의 옆에 판교, 그 다음에 아니면 중동 신도시에 뭐 상동 신도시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가 팽창하면서 새로운 요구가 맞닥뜨리는 게 이제 새 아파트. 그럴 때 조금 더 서울 접근성이 더 훨씬 더 가까운 바로 청라의 어떤 인프라를 이용을 하면서 한 발짝이라도 더 서울에 가까운, 그래서 이렇게 도시가 생성이 됐고요. 그리고 루원시티는 일단 청라의 어떤 가장 좋은 호재의 인프라들을 다 사용한다라는 것도 좋지만 또 그 루원시티 인천 행정복합타운이라고 해갖고 행정적인 업무를 볼 수 있는 행정복합타운이 루원시티에 들어와요. 그다음에 국세청 청사도 들어오고 칠 호선도 청라까지 연결해서 들어와서 지금 착공해서 준비를 땅을 파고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루원시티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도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게 그 시청자분들한테 이런 얘기하면 제 자랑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루원시티가 더 좋아 보이거든요. 왜냐면 그 청라에 들어가는 길목을 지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서울하고도 가깝고 어떻게 보면 호재들이 결국은 다 겹겹이 오히려 더 영향을 잘 미칠 수 있는 곳이라고 얘기했더니 루원시티 옛날 얘기하시면서 <laughs> 제가 요걸 시청자분들한테 엄청 먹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루원시티 잘 돼서 네, 너무 좋더라고요. 최근에 또 입주장 있다고요?
아, 지금 루원시티 이십이 년 일월 달 에스케이 리더스뷰 일 차서부터 해갖고 지금 이십이 년 십일월 달 지엘 푸르지오, 그 다음에 십이월에 한화 포레나, 그리고 일월 달에 이십삼 년 일월에 에스케이 리더스뷰 이 차, 그 다음에 사월에 대성베르힐, 유월에 우미린까지 이렇게 다섯 개 단지 <laughs> 입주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구야, 입주 풍년이네요.
네, 입주 풍년입니다.
어, 그러면 지어졌으면 누군가 채워야겠네요.
일단 여기가 지금 사람들한테 이게 눈여겨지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에스케이 리더스뷰 일 차가 이, 그 십팔 년 십이월 달쯤 이제 청약을 했었을 때 청약 만점자가 나왔다는 대로 되게 유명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십팔 년, 십구 년을 거쳐서 분양을 했던 이 다섯 개 단지가 보통 오십 대 일 정도의 청약 경쟁률을 뚫고 지금 당첨이 됐던 사람들이고, 보통 가점 평균이 한 육십 점 정도 돼요.
음.
그러면 한 십오 년 정도 묵혀놓은 통장을 쓰셔서 지금 이걸 받아놓은 건데, 이분들이 그리고 거래가 예전에 이제는 전매가 됐었던, 전매 제한이 물리기 전에 있었던 에스케이 리더스뷰 일 차 같은 경우는 뭐 프리미엄이 삼억 정도까지도 갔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이 지금 이렇게 약간 가라앉으면서 이제 매수자들이 관심이 조금 많이 높아졌어요. 뭐 빠진 거 아니냐, 분양가 밑으로 마피 나오지 않느냐, 이제 이렇게 문의들을 하시는데, 사실 프리미엄이 떨어진 거는 사실이기는 하지만 마피까지는 나오지 않을 거라고 보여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감정가가 좋아요. 감정가를 좋게 쳐주기도 하고, 그리고 예전 십팔 년, 십구 년도에 분양가이기 때문에 십팔 년, 십구 년도 분양가 책정을 할 때 주변 시세보다 약간은 저렴했으니까 로또 청약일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다고 보니까 그 당시만으로도 좋았던 지역이었고 가격도 경쟁적으로 경쟁력이 있었던 지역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가격이 분양가가 낮았다라는 그 부분하고 지금 감정가 괜찮고, 그러니까 저렴하게 파느니 대출이 조금 어느 정도 되니까 그 대출로 어떤 커버를 해보겠다라는 부분 하나하고, 또 하나는 이제 매수하려고 하셔서 저렴하게 빠지기를 기다리시던 분들이 약간 하나 놓치고 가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여기는 투기과열지구 전에 분양을 했던 데기 때문에 이 저기가 없어요.
음.
그 실거주 의무가 없어요.
아, 네.
네, 실거주 의무가 없고, 근데 잠깐 투기과열지구로 묶이면서 이 년 정도 투기과열지구로 묶이면서 우리가 그 투기과열지구 규제 지역 전에 분양을 받았다가 규제가 됐었을 때 내가 유주택으로 이 분양을 받았다면 실거주 의무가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실거주 그게 아니라고 하면 무주택이었다면 실거주 의무가 경과 규정을 인정을 해줘서 실거주 의무가 없는데, 지금은 그나마 또 규제가 다 풀렸어요.
음.
그래서 실거주 의무도 없고, 대출에, 대출을 받을 때 처분 조건도 없고 실거주 의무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내가 무리해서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음. 음.
그리고 그래서 대출 받아서 뭐 월세를 놓는다든가 전세 부족하면 내 거 퇴거자금 뭐 내 집을 담보로 해갖고 생활안정자금 뭐 하든가 뭐 아무튼 여러 가지 조건적으로 해갖고 여기를 어떻게든지 살리려고 애쓰는 소유자들이 많지 이걸 던져야 되겠다 이참에 뭐 막 투매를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신 것 같아요.
음, 분양할 당시에 청약 경쟁률도 꽤 높았네요.
많이 높았던 지역으로 유명하기도 해요.
뭐 청약 통장 그렇게 써서 경쟁률 높게 당, 분양을 받으신 분들이 갑자기 뭐, 뭐 매도하겠다, 뭐 마피로 던지겠다 이런 분은 실제 물량이 안 나올 것 같고, 또 살려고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사실 아까 말씀 나눴던 것 중에 대출 부담스러워서 못 산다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여기는 안 부담스럽게 생각하시나요?
대출 이자가 부담스러워 하실 수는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그 일단 잔금 대출 같은 경우는 뭐 집단 대출이기 때문에 크게 개인적으로 매수를 하기 위한 대출보다는 약간은 자유스러우니까, 그다음에 감정가를 보통 지금 현재 감정가가 나온 데가 십일월 입주를 하고 있는 지엘푸르지오 하나인데 은행마다 약간씩의 다소 차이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감정가가 육억 정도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를 칠십 퍼센트 대출을 해준다면 육, 칠, 사십이, 사억 이천만 원 정도까지는 대출이 가능하니까, 그러면 우리가 계약금 사천오백만 원 정도 냈다고 쳐도 잔금까지는 대출이 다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나, 내가 집이 너무 여러 개라 정말 <laughs> 그리고 대출이 너무 빵빵해갖고 그래서 대출을 못 받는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 여기는 또 그런 투기 세력이 있는 데는 아니고 실거주 위주로 많이 했던 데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 아니면 대출은 웬만하면 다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어, 그러면은 이게 얼마면 되는 거예요? <laughs>
분양가가 실상으로는 저렴합니다.
아, 그랬어요?
일단 분양가 자체가 세, 다섯 개 지역이 대체적으로 비슷하기는 한데 그, 뭐 층마다 다르겠지만 사억 오천에서 사억 팔, 구천까지 삼십사 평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분양가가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 평 같은 경우는 삼억에서 삼억 오천까지. 그러면 여기에 뭐 분양가에다가 우리가 옵션 B, 그러니까 확장비하고 에어컨 이런 거 들어가면 한 이천만 원 정도 플러스. 그러면 실질적으로 분양가가 그 다 해도 사억 칠, 팔천 정도밖에는 안 돼요.
음.
사억 칠, 팔천 정도 되는 데에다가 프리미엄을 얼마로 붙일 거냐에 문제가 있기는 한, 하지만 뭐 마피까지는 나올 수 있, 나올 정도의 저기는 아니라고 보여지고는 있어요.
음.
분양가 자체가 그 가벼우니까.
워낙에 저렴하네요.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감정가 육억이라는 거는 실제 거래 가능한 금액은 아닌 거죠.
거래 가능한 게 아니고 은행에서 집단 대출을 해줄 때 이 그 아파트에 대해서 감정을 쳐준 게 육억 정도로 나와 있고요. 뭐 층이 낮거나 하한가 같은 경우는 오억 팔천 정도, 그 다음에 좀 상한가 정도 하면 오억, 육억 이천 정도, 평균적으로 한 육억 정도 감정가를 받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말씀해 주시는 거는 대출을 그렇게 해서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월세를 내면 되잖아요.
음, 네.
임대를. 그러면은 대출 이자를 또 어느 정도 상환할 수도 있고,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계약을 세 개나 하시고, <laughs> 네, 그리고 오셨다고 하는데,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는 네, 일반 분들도 계시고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양한 분들이 계시는데요. 대표님만의 어떤 내 매물 접수나 고객들의 문의는 받는 노하우 이런 거 있으시면 살짝 귀뜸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특히 유튜브 또 하신다고 하는데 유튜브는 어떻게 좀 효과가 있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 저희 그 꾸준히 제가 그 유튜브를 놓지 못하는 것 중에 어렵고 힘들고 바빠도 놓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정말 이 지역에 관심을 가지려고 하시는 분들하고 이 지역에 있, 있으신 분들이 꾸준히 문의가 오시고 그리고 물건을 주세요. 그분들한테 정말 과부하가 걸릴 정도로 저희는 운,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저를 유튜브를 가르쳐 주신 우리 곽 실장님을 비롯해서 <laughs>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음, 어제 저희 부동산에 오신 손님 중에 한 분이 검단의 분양권을 살려고 움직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서 계속 분양 가격을 알아보고 다녔는데 어쩌, 어떻게 돌다가 제 유튜브를 보기 시작을 했대요. 새벽 네 시까지 보고 나는 루원시티다 라고 찍고 오셨다고 해서 어제 오늘 두 번을 방문을 해주고 물건을 보시고 브리핑을 받으시고 다음 월요일 날 오셔서 매수를 하시기로 하셨거든요. 예, 이 정도로 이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유튜브가 이렇게 해주는 역할 자체가 굉장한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이렇게 해서 문의를 주셨던 고객들한테 이제 실장님이나 이제 여러 저도 마찬가지고 티엠을 통해서 계속해서 물, 고객 관리, 그다음에 물건 작업 이런 것들은 같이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 얘기만 해주셨는데 일단 유튜브가 <laughs> 네, 도움이 되신다 이런 말씀이.
제일 많이 되고 있으니까요.
네, 그렇군요.
네.
제일 도움이 많이 되신다. 네, 알겠습니다.